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오 분 레슨 실전 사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동안의 실전 사활 좀 공부 좀 하셨나요? 예, 오늘은 난이도가 조금 올라갑니다. 예, 집중해서 한번 봐주세요. 자, 모양을 하나 제가 만들었어요. 자, 십이 강과 십삼 강을 보고 오시면 좀 이 모양에 대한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자, 요 형태 잘 보세요. 제가 십이 강의 기본 그 사활 개념을 익힐 때 말씀드린 모양이 바로 이 모양이에요. 여길 두고 막을 때 꼬부리면 막아서 이 돌은 잡혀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요렇게 네 개는 요 기억하고 계시죠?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백이 이 모양은 젖히고 막을 때 요렇게 늘어야만 예, 패가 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예, 젖히고 막을 때 여길 둬서. 혹시라도 기억 안 나시는 분, 네, 십이 강, 십삼 강 다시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자, 요 모양이에요. 지금 잘 보세요. 이 모양인데 요 두 개만 돌을 제가 갖다 놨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또 이 문제가 정답이 달라집니다. 정답이 달라져요. 잘 보세요. 그리고 공배가 하나 비어 있다는 게 또 다른 점입니다. 여기가 막혀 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막혀져 있는 형태가 아니고 지금은 없습니다. 공배가 하나. 이 비어있는 이 형태는 놀랍게도 백이 그냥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많이 이제 실수하시는 경우가 뭐냐면 이걸 젖히고 막을 때 그냥 호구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둡니다. 단수 치면 있는 건 젖혀서 죽으니까 여기서 이제 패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들 많이 두세요. 이 중급자분들 이런 실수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자, 보세요. 이 형태는 패가 아니라 그냥 살 수가 있는데 젖히는 수가 정답이 아니고요. 자, 잘 보세요. 여기는 요 자리, 이의 이 자리를 첫 수로 두는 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예, 요거는 진짜 외워두시면 너무 쓸, 쓸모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꼭 외워두셔야 돼요. 만약에 이쪽으로 젖혀 있게 되면은 여기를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뭐 늘거나 또는 한 집을 내면 살아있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이쪽을 꼬부려서 가게 되면 이게 조금 어려운데, 자, 이때는 젖히고요, 막고요. 자, 여기서가 아주 어렵습니다. 대부분이 여기를 호구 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근데 호구 치는 수는 흑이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있어서 예, 좀 어렵죠? 만약에 백이 한 점을 이렇게 해서 한 점을 따내게 되면 여기다 갖다 붙이고 이을 때 요렇게 내려서서 백이 이 자리를 못 둬요. 자충이라서. 그쵸? 그럼 따낼 수밖에 없는데 단수 쳐서 그냥 죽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형태에서 이쪽을 붙여가게 되면 백은 요렇게 한 집을 내는 게 최선인데, 그러면 흑이 이쪽을 젖히고 백이 젖힐 때 끊어서 이 패가 나는 것이 정, 이 결론이 돼요. 근데 패가 나면 제가 실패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 형태는 자, 요렇게 막았을 때 백이요. 있는 것은 치중 가서 그냥 죽습니다. 예, 그냥 죽는 거예요. 여기를 이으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이 사활에 대한 개념이 아직은 많이 부족하신 거예요. 사활 문제 많이 푸셔야 됩니다. 자, 요 형태의 급소는요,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렇게 호구 치시는 수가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길이에요. 한 점을 끊으면 늘어서 예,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살고요. 백이 단수를 치면 이어서 이제는 여기를 붙여가도 한 점을 그냥 잡으면 살 수가 있어요. 딱 이쁘게 두 집 내고 살죠. 자, 이쪽을 입구자를 두고 하나 젖혀놓고 일로 호구 치는 수가 정답입니다. 제가 궁도 넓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게 정답이 아니에요. 지금은 치중을 가서 그냥 죽습니다. 이거는 네, 그냥 뒤에서 막아도 죽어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은 궁도를 넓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형을 만드는 것이 유일하게 사는 길입니다. 자, 제가 공배 얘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약에 공배가 차 있다. 여기가 백돌이 만약에 이돌이 돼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전혀 문제가 달라집니다. 똑같이 호구를 치더라도 흑이 한 점을 끊으면 늘어서 원래는 살아야 되는데 이 자리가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을 때 젖히면 그냥 죽습니다. 아셨죠? 공배가 꽉 차 있으면 이 돌은 그냥은 못 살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찔러져 있다. 그러면 정답은 하나를 젖히고 막을 때 호구를 쳐서 단수를 치면 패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공배 하나 차이 때문에 정답이 달라져요. 공배가 비어있는 경우라면 여기를 입구자 두어서 이쪽을 넣으면 젖히고 막을 때 요렇게 두어서 살 수 있다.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원래 모양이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은 여길 두면 살 수 있다. 외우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잘 안 외워질 수가 있어요. 여러 번 다시 보기를 통해서 이 문제를 꼭 완벽하게 마스터를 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바둑 두실 때 엄청나게 편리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네, 제 말 믿으시고요. 여러 번 복습하셔서 꼭 이 형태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실전사활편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